청견은 저희 아버님에게 이 나무가 한 20년 더 지난 나무들이거든요. 사실 청견이 초창기 때는 많은 분들이 이걸 재배를 했었는데 중간에 한라봉이나 레드향, 천혜향 이런 품종이 더 인기가 좋다 보니까 이 나무가 별로 없어요, 지금은. 제가 오래전에 이 청견을 한번 맛을 봤는데 깜짝 놀란 게 뭐냐면 귤의 수분이 다른 과일에 비해서 월등히 많아요. 그래서 먹을 때 정말 입안에 상큼한 그 오렌지 향도 나고 과일 특유의 신선함, 그 신선함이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그런 과일이라고 보시면 돼요. 농산물이라는 거는 이제 제철에 수확을 해야 제맛이 나는데 판매하기 좋은 시기에 일부러 따면은 사실 그 과일 특유의 맛이 숙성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그 과일이 가장 알맞게 익었을 때 그때 수확을 해야 소비자들이 가장 맛있는 과일을 이제 먹을 수 있다, 이런 철학을 가지고 보기에 살짝 이렇게 상처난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신선하고 수분이 많다 보니까 알이 꽉 차 있어요. 네. 우리 소비자분들께서도 정말 신토불이 과일이라는 청견이 갖고 있는 이 특유의 맛을 한번 맛보시고 정말 우리나라에서 나온 과일이 더 맛있구나 하는 것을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.